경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경배! 바로 가정맹세 칠 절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맹세 칠. 참 사랑을 중심하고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외하는 생활을 통하여 심정문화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
하고 천일국 시대를 맞이하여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으로 신인의 일체 이상을 이루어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의 해방권과 석방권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이천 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삼십삼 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묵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잔치가 바로 일찍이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육천 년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와 하나 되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천 년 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께서 다시 오시마 하신 이유는 무엇이며 어린 양 혼인잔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예수께서 기다렸던 하늘의 신부, 인류 역사에 처음 오시는 독생녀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삼십삼 년 생애 동안 인류를 구원하려 하셨으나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묵매인 이스라엘 민족에 의하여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다시 오시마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주님이 다시 오시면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잔치가 바로 일찍이 잃어버린 독생자 독생녀를 신부 신랑으로 맺어주어 참 부모로 세우시는 성스러운 축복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독생녀만이 우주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와 되기 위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신부를 찾는 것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나는 육천년 만에 이 땅에 처음 왔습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내는 평화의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와 하나 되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설명절을 축하합니다.
설명절을 축하합니다.
뜻깊은 설명절의 이 밤, 우리는 이 반짝이는 은반 위에 아름답고 환희로운 율동과 그리고 경쾌한 춤동작으로 설명절을 맞는 이 기쁨과 환희를 펼쳐놓게 됩니다.
일터마다에서 아낌없이 뿌려가던 충성과 애국의 구슬땀들이 모여 아름다운 이 은빛 세계를 펼쳐놓은 무대에서 여러분들은 우리의 내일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가슴 뜨겁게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해마다 찾아오는 설명절이지만 새로운 희망과 열정이 차넘치고 승리의 신심과 낙관이 백배해지어 참으로 긍지롭고 환희로운 설명절입니다.
그 격정과 긍지를 안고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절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절을 축하합니다.
내 맑은 눈동자에 비낀 전하늘 내 생의 첫 자국을 새겨하는 땅 희망을 꽃 피우듯 꽃 피우듯 여기서 꽃 피우리. 어머니 저구가 나의 저구가 이 하늘 이 땅에서 내 꿈을 꽃 피우리. 내 신년 붉은 기가 날리는 하늘 내 젊은 꽃이 피어 열매 맺은 땅 행복을 가꾸어도 가꾸어도 여기서 갖고 가리. 어머니 저구가 나의 저구가 이 하늘 이 땅에서 내 꿈을 꽃 피우리.
내 한생 지켜갈 은혜로운 땅 열정을 다 바쳐서 너를 빛내리 내 너를 빛내리. 어머니 조국아 나의 조국아 이 하늘 이 땅에서 내 꿈을 꼭 키우리. 이 하늘 이 땅에서 이 하늘 이 땅에서 이 하늘 이 땅에서 내 꿈을 꼭 키우리.
여보 노친네 빨리 가자고요.
예, 갑니다, 가요.
이야, 정말 별천지로구나. 서울 풍경이 정말 희한하다. 그렇지 않소, 노치? 아이고, <laughs> 저 노친네가 노친네 좀 빨랑빨랑 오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예, 갑니다. 에이고, 숨차다. 에이, 아니, 영감은 경로동 집에서는 이방 저방 헛갈려서 허둥대더니, 아니, 오늘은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자, 노친네 보라고요. 저기도 번쩍, 여기도 번쩍, 얼음판도 번쩍번쩍.
예. 어, 어, 어.
아이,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아이고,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노세요?
<laughs> 뜨는 게 아니라 흔드는 거야.
그럼 한번 해보시구려.
아, 노치.
아이고, 영감, 영감. 아이고야. 음.
아, 아, 아이, 노치 내가 이거 누굴 만신시키자는 거야? <laughs>
참, 잘하지요?
우리 노친이 잘하르만. 자, 내 손을 잡소.
잡았쇠다.
<laughs> 이야, 정말 십 년은 젊어지는 것 같다.
예.
노동당 우리 세상, 사회주의 우리 세상, 세상에서 제일이다.
민성명절
설명절 좋구나.
좋구나. 아이쿠, 아유, 영감, 저 리문거리에서 우리 손주 손녀들이 오겠는데, 아이고 빨리 갑시다고요.
아? 야, 난 가고 싶지 않다.
아이고 영감도.
아!
존엄 높은 이 나라 국가를 부를 때면 그대 향한 불같은 열망이 끌어라. 잊지 못할 추억의 연대들 이어서 우리 행복과 기쁨이 커가는 것. 바라노라 나의 조국아, 사랑하는 나의 조국아, 그대 영원한 평안과 안녕을.